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드디어 <laughs> 딱, 네, 오늘은 다시 이 시간에 나타났습니다. <laughs> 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. 제가 지금 안에 있어서 그런지 혹시 제 12시 정오 뉴스를 보신 분이 있으신가요? 네. 네. 12시 정오 뉴스를 보면은 제가 네. 어제는 딱 키자마자 한 40번 정도가 따다다닥 들어와가지고 깜짝 놀랐었거든요. 어제 또 그 커피입니다. <laughs> 네, 마치 제가 이 커피가 회사 앞에 이렇게 싸고 맛있더라고요. 네. <laughs> 안녕하세요. 네. 오늘도 역시나 이제 네, 안녕하세요. 역시나 이 시간에 제가 찾아왔고요. 네. 그쵸, 날이 많이 흐립니다. 오늘 또 밤에는 충남 서해안 쪽에는 또 눈발이 날릴 가능성이 있는 상황이고요. 지금 제가 책상이 굉장히 많은 이 예보들로 <laughs> 네, 맞아요. 오늘 눈이 왔어요. 오늘 서울은 그냥 조금 흩날리는 정도였는데요. 이제 보니까 충주 쪽에 한 1cm 정도 쌓인 것 같더라고요. 네, 좀 쌓였고 대관령도 4.4cm. 그래서 새벽에 한 3시간가량 동안에 강원도 쪽은 또 대설특보가 내려졌어요. 그래서 아침에, 왜냐면 어제까지만 해도 없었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갑자기 그래서 오늘은 또 아침에 부랴부랴 나왔죠. 새벽에 계속 안녕하세요. 네. 상황을 봐가면서 아이고, 이렇게 또 귤껍질이. 이제 오늘 밤 사이에 여러분들 엄청 추워질 것 같아요. <laughs> 네. 지금 낮에 이렇게 조금 날이 좀 온화한 것 같다, 추위가 풀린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좀 이릅니다. 이게 오늘 밤 사이에도 기온이 10도 가까이 좀 떨어지면서 이제 내일엔 또 한파특보가 내려질 것 같아요. 네.
발효와 발표의 차이요. 보통 특보가 발효가 됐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시작이 됐다라는 거예요. 그게 진행 중이라는 거고, 발표가 됐다라는 거는 보통은 예비특보, 뭐 앞으로의 상황이 예를 들면 오늘 같은 경우에는 오늘 밤에 서해 먼 해상을 시작으로 이제 오후에는, 오늘 오후에 서해 먼 해상부터 시작이 되고요. 밤에는 경기도 쪽하고 서해 안쪽, 서해안 그 부근에 강풍 예비특보가 내려져 있거든요. 그러니까 특보가 발표가 됐다라는 거는 앞으로 이런 상황이 있었네요 라는 걸, <laughs> 앞으로 상황이 이럴 거예요 라는 것을 미리 기상청에서 알려주는 거고요. 발효가 됐다는 거는 이제 특보가 내려졌습니다. 네, 바람이 많이 붑니다 라는 건, 발표는 바람이 이때 많이 불 거예요 라고 알려주는 거고, 그 정도 차이요. 발표와 발효는 그 정도 차이입니다. 그래서 뭐 오늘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이제 서쪽부터 조금 바람이 강해지는데 또 그렇지도 않더라고. 이번에 내려오는 게 그 기상청에서 고리라고 하는 걸 고리라고 표현을 하시더라고요. 굉장히 폭넓게 이게 한기가 내려오기 때문에 그게 이제 울릉도 독도 쪽도 영향을 아까 전에 받아서 갑자기 이제 12시에 이제 울릉도 독도 쪽에 그 강풍 예비특보가 이제 발효가 될 거다라는 것을 보고 여쭤봤더니 그 전에 왔던 한기보다는 더 강한 한기이기 때문에 네, 무조건 서쪽부터 바람이 강해지는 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. 네, 이게 또 여러분들 덕분에 저도 이렇게 하나 또 공부를 합니다. <laughs> 네, 그래서 이제 오늘 밤부터는 본격적인 한파가 시작이 된다라고 생각을 <laughs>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오늘 낮 동안에 기온이 살짝 올라요. 아주 살짝 한 7도 정도까지. 어제가 한 3. 몇 도, 4도, 낮 기온이 그 정도 3, 4도였던 것, 그 사이였던 것 같은데 어제보다 기온이 살짝 오르긴 하더라도요. 이게 방심할 틈 없이 다시 한기가 밀고 옵니다. 네, 그래서 제가 <laughs> 화면이 흐려요? 닦을까요? 그래서 미리 방한용품을 좀 준비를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제 저도 이제 워낙에 추위를 좀 많이 타는 편이어서 그 전부터 진작에 뭐 목도리나 이런 것들을 꺼내놓긴 했지만요. 이제 집에 있는 완전 한겨울 용품들 있죠? 중무장할 수 있는 한겨울 용품들을 하나씩 꺼내 놓으시는 게 네, 좋을 것 같아요. 네.
그래야 내일 아침에 또 중무장을 하고 나올 수 있으니까요. 내일 아침 기온이 무려 영하 9도입니다. 영하 9도. 그리고 부산 같은 경우에는 부산도 제주도 이런 데 웬만하면 기온이 안 떨어지잖아요. 근데 내일 부산의 기온이 0도더라고요. 0도. 엄청 추울 것 같아요. 근데 마침 네, 좀 정리를 좀 할게요. 지금 여기 너무 보면은 지금 너무 <laughs> 책상이 너무 <laughs> 지저분해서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네. 하요 하요? 네. 그리고요. 근데 이번에 들어오는 한기는요, 이게 쉽게 얘가 그전처럼 하루 만에 사라지거나 하루 만에 물러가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. 얘가 꽤 오래 지속이 됩니다. 한 사흘 정도 지속이 돼서요. 내일은 낮에도 영하, 네, 이 시간에는 사무실에 혼자 있어요. 홍시! <laughs> 홍시! 홍시 괜찮다. 홍시. 아, 너무, 너무 이랬죠, 그죠? 혹시 오늘 정오 뉴스 보신 분들 있나요? 날씨 얘기를 하는데 아무도. 내일은 또 서해상 쪽에 눈이 올 것 같아요. 네. 손흥민 선수가 오늘 100호 골 넣었다고 아까 본 것 같아요. 기사를. 맞아요? 축구를 차범근, 맞아, 본 것 같아요. 차범근 이어서 두 번째라고. 컵라면. 버퍼? 버퍼가 뭐죠? 네. 그래서 기온이 가파르게 떨어질 것 같아요. 근데 진짜 너무 추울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추운 게 주말 내내도 계속 영하 10도를 이렇게 넘나드는 강추위가 계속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버퍼 라이브요? 근데 그거 연결되는 걸 한번 찾아보세요. 이거 다른 분들도 잘 안 나오시나요? 그 와이파이 연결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잘 나올 거라고 막 그런 것 같은데. 버퍼링이 걸리나요?
다시 정상. <laughs> 죄송합니다. 이렇게 또 하품을. <laughs> 네. 저는 목요일쯤 되면은 되게 피곤하지 않아요? 저는 제가 제 몸 상태를 가지고 이제 요일을 좀 알 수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하루하루 좀 바쁘게 지내다가 오늘이 무슨 요일이지 굳이 생각 안 해도 뭔가 좀 피곤한 것 같다 하면 딱 목요일이에요. 근데 오늘 비 왔죠. 오늘 강원도 그 산지 쪽에는 대관령에는 4cm 넘게 눈이 쌓였더라고요. 네. 그리고 지금 날씨를 한번 볼까요? 오늘 그 경기도 안산, 화성, 평택, 김포, 시흥, 그리고 충남 이런 쪽 있죠. 인천, 이 서해랑 서해상이랑 좀 가까운 지역들. 그런, 이게 조금 약간 한 템포씩 느리게 가는구나. 그런 곳들은요. 내륙에도 바람이 많이 불 것 같아요. 네, 맞습니다. 내일은 서경 선배님이 나오실 겁니다. 네. 네, 맞아요. 월요일은 가영이. 그리고 가영이하고 다시 뭔가를 좀 해보려고. <laughs> 가영이랑 저랑 둘 다 이제 무용을 전공했거든요. 네, 그래서 둘이 같이 뭔가를 해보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또 오늘 비와의 또 다른 컨텐츠로 <laughs> 그동안 보여드리지 않은 또 새로운 모습이 짠 하고 나타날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아마 한 다음 주, 다다음 주 오늘 비와를 봐주시면은 더 많은 콘텐츠가 있을 거예요. 네. 아니 진짜 요즘에 해가 거의 한 5시쯤에 지잖아요. 어제 제가 느낀 게 왜 이렇게 하루가 뭔가 짧은 것 같지? 라고 느꼈는데 너무 당연한 건데 해가 5시쯤 지니까 제가 보통 퇴근을 이제 오후에 이제 외전 뉴스를 끝나고 좀 있다가 하는데, 아 진짜요? 아 네. <laughs> 하는데 조금만 지나면은 이제 곧 집에 가서 자야 될 것 같은 시간이 돼서 몇 시지? 했는데 5시 몇 반. 막 진짜 너무 해가 일찍 져서 하루가 일찍 끝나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좀 아쉬워요. 오늘 아침에도 한 7시쯤에 일어났는데 아직도 약간 좀 어둑어둑 하더라고요. 네. 랩 배틀이요?
메시지를 취소하시는 분들은 뭐죠? 이게 뭐죠? 랩 배틀이요? <laughs> 아니요, 저는 랩을 하지 못해요, 잘. 네. 소통할 수 있는 카페. 이렇게 라이브로 들어와서 소통을 해요. 네. 라이브로 들어오셔서 소통하는 게 제일 빠르지 않아요? 그죠? 카페 같은 것도 좋기는 한데 라이브로 들어오셔서 소통을 하면은 조금 더 빠른 소통이 가능하니까요. 네, 오늘 그리고 내일 이렇게 매일매일 저희가 라이브가 있잖아요. 네. 그래서 주말까지도 계속 춥다가 이제 월요일 낮부터야 좀 영상권으로 회복을 할 것 같은데, 제가 볼 때는 아직 여러분들도 이게 영하 10도 얼마나 추워지겠어. 이게 약간 좀 가늠이 약간 안 되시는 것 같아요. 사실 저도 약간 좀 추위 대비를 해야겠다. 와, 너무 춥겠다라는 생각은 하는데, 왜냐면은 지금 이거 끝나고 하지 못한 이야기들이요. 댓글을 읽고 있습니다. 네. MBC 기상캐스터 지금 한 분, 두 분, 총 5명입니다. 네. 아니, 오늘 이상하게 하품이 나오네요. <laughs> 분명히 숙면을 취했는데. 네. <laughs> 안녕하세요. 네. 그래서 이걸 끝나고 이야기하지 못한 이야기들이요. 오, 실시간 처음이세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. 환영합니다. <laughs> 네. 일주일간 이제 진행을 총 하는데요. 월화 중에는 아, 맞다, 맞다. 그거 저 주세요. 보여주세요.
이거?
네, 그림 보여주세요. 이거, 와, 너무 이쁘다. 이 선배 직접 만든 거예요? 오, 진짜? 헉, 여러분 이거 보셨어요? 와! 이거 혹시 보신 분?
너무 이쁘다. 너무 귀엽다. 진짜, 저 보고 읽으려고요? <laughs> 오늘비와 이거 우리 이거 이렇게 한 땀 한 땀 만드는 우리 쪽 그래픽 선배가 있거든요. 와, 오늘비와 채널 커뮤니티가 열렸는데요. 거기에 우리 구름이 캐릭터 있잖아요. 그 캐릭터를 공모 중인데요, 이름을. 와, 진짜요? 이거 만약에 당첨되면은 대박이다. 당첨되면 크리스마스 선물을 준대요. 와, 네, 이거 참여는 댓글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참여 방법 너무 간단하다. 거기 그 커뮤니티에 이제 그냥 댓글 쓰시면요. 거기다가 뭔가 내게 딱 당첨이 됐다! 그러면은 당첨도 되고 크리스마스 선물까지. 우와. 나도 공모해야겠다. 저도 공모하면 선물 받을 수 있나요? <laughs> 물어봐야겠다. <laughs> 네. 그 오늘비와, 오, 되게 좋다. 오늘비와 그 저희 유튜브 채널에 커뮤니티가 있는데요. 거기에 저희 그 구름이 있잖아요. 걔 이름을 공모 중이에요. 근데 거기에 만약에 댓글로, 와, 참여 방법 너무 간단하다. 댓글로 올렸을 때 당첨이 됐다 하면은 크리스마스 선물을 드린다고 합니다. 다음 주. 다 다음 주. 이게 크리스마스 선물이니까 그 전에 해서 당첨이 돼야겠다. 그죠? 지금 6일이니까요. 20일도 안 남았어. 한 보름? 보름 정도, 한 2주 정도 남았는데, 전 이거 댓글 끝내고, 이거 라이브 끝내고 가서 댓글 써야겠는데요. 봐야겠다. MBC 식권이요? <laughs> MBC 식권으로? 오, 그것도 한번 메모를 해놓을게요. 아, 진짜 이런 이벤트까지 또 너무 좋은데요? 대박, 대박. 댓글을 달아서 당첨이 되시면 선물을 드리는데 그 당첨이 몇 명이 될지 모르죠. 그죠? 그죠? 구름이에게 이름을 여러 개 줄 수는 없잖아요. 우리도 이름이 하나인데? <laughs> 그죠? 그 중에 한 분이 당첨이 되시면, 오, 아니 이거 오늘비와 이름 공모할 때도 저희 팀장님이 선물을 진짜 진짜 주셨거든요. 근데 또 괜찮은 거 주셨더라고요. 선물을. 인증샷 그냥 봤는데 약간 탐나는데? 들어가 봐야겠다. 네.
<laughs> 네. 와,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 있잖아요. 유튜브 들어오신 김에 저희 커뮤니티 채널 있거든요. 거기 들어가셔가지고요. 댓글 하나씩 싹싹 달고 다시 열일하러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<laughs> 팀장님께 받고 싶으신가요? 저희 팀장님 팬이 많더라고요. 팀장님이 또 워낙 유명하신 분이다 보니까. 아이고. 네, 여러분들. 와, 그럼 저도 이거 이제 라이브를 끝내고 댓글을 쓰고 다시 일을 하러 갈게요. <laughs> 아, 대박. 네, 오늘비와 커뮤니티 들어가셔서 구름이 이름 공모 많이 해주시고요. 또 어떤 선물이 돌아갈지 모르니까요. 선물이 괜찮을 것 같아요. <laughs> 네. 네. 참여 많이 해주시고요. 저도 다시 이제 외전 준비를 하러 갈게요, 여러분들. 네. 그러면은 색연필이요? <laughs> 네. 어떤 선물을 준비하실지는 제가 한번 캐내보도록 할게요. 네. 저도 궁금한데요. 네, 그럼 참여 많이 해주세요. 네, 저는 또 이따가 2시 뉴스외전에서 뵙겠습니다. 와주셔서 감사해요. 안녕. 아, 오늘비와 마이크 괜찮다. <laughs> 다 참고로 하겠습니다. 이것만 메모하고. 네, 다 적어놨어요, 여러분들. 참고하도록 할게요. 고맙습니다. 안녕.